안녕하세요. 어제 새벽 한국 시간 새벽 열두 시 정도에 이 뉴스가 조금 터진 것 같아요. 제가 어제는 좀 피곤해갖고 일찍 잤는데 못 보고 잤어요. 일단 요게 exclusive가 단독 해갖고 로이터의 단독 기사입니다. 그래서 아마존이 지금 어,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렉스페이스에 좀 지분 투자를 좀 하려고 어, 협의 중에 있다. 뭐 이거는 그냥 루머예요, 지금. 그래서 확정된 건 없고, 그래서 어, 보면은 아마존은 지금 유에스 클라우드 서비스 렉스페이스하고 뭐 이야기를 하고 있다. 이런 내용이 좀 있었어요. 그럼 렉스페이스가 어떤 회사냐? 자, 아폴로라는 어, 투자 회사가 있어요. 근데 이 회사는 지금 어, 비상장 법인들을 조금 이렇게 미리미리 이렇게 투자하고 이런 회사예요. 그런데 어, 이천십육 년인가 그때 어, 이 렉스페이스를 인수를 했었어요. 근데 렉스페이스가 뭐냐? 렉스페이스는 어, 이렇게 쉽게 좀 말씀드릴게요. 어, 그냥 어, 우리나라의 그 뭐 카페 이십사 뭐 이거 아시죠? 카페 이십사가 뭐냐? 어, 보통 뭐 개인이 무슨 홈페이지를 만들 때 홈페이지가 올라갈 그 무슨 서비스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? 뭔가 그거를 좀 호스팅을 해주는 그게 어, 이 렉스페이스가 하는 사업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웹사이트를 이렇게 뭐 만들어주기도 하지만은 주로 이 만들어진 그 홈페이지를 어, 인터넷에 보이게끔 호스팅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해줘요. 여기에 이게 렉스페이스가 굉장히 옛날부터 있던 회사거든요. 그래서 어, 렉스페이스 말고도 제가 예전에 썼던 게 있었어요. 뭐 네트워크 솔루션즈라고 어, 이런 회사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경쟁사예요, 렉스페이스하고. 근데 렉스페이스가 굉장히 비싸요. 그래서 보통은 어, enterprise 기업들 상대로 하는 경우가 많고, 이제 옛날에 이제 뭐 닷컴 이런 거 많이 이제 어, 활성화되고 했을 때 이천 년 뭐 초반이 되겠죠. 그때 네트워크 솔루션즈가 어, 개인들한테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업체였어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많은 이제 경쟁 업체들이 생겼는데, 일단 렉스페이스가, 렉스페이스는 이런 회사다. 이 정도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렉스페이스가 또 하는 게 뭐냐면은 음, 그 일반 기업들, 작은 기업들의 데이터를 어, 가령 나는 구글 클라우드에 올리고 싶다, 또는 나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에다가 좀 쓰고 싶다, 또는 어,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에 서비스를 쓰고 싶다 하면은 이 렉스페이스가 그거를 중개하는 역할을 해요. 중개. 그래서 이런 회사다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아마존이 일부 지분 투자를 생각하고 협의 중에 있다.
어, 이런 내용이 좀 터져갖고 어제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폭등을 했어요. 그럼 제가 에이디티를 왜 갖고 왔느냐? 자, 아폴로가 에이디티도 지금, 음, 갖고 있어요. 근데 에이디티는 뭐예요? 어, 보안 관련된 회사예요. 에이디티는. 근데, 어, 최근에 어떤 게 있었죠? 네, 구글도 여기에 투자했죠. 일부. 그래서 요, 요런 이제 큰 그림을 좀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은 요게 지금 육 개월치 아마존 차트고 요건 육 개월치, 어, 구글 차트예요. 그래서 또 보면은 아마존이 그래도 쭉 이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는, 어, 차트 분석을 하시는 분들은 딱 이게 나올 거예요. 차트만 요거 요런 이동평균선만 봐도 음, 차트 이제 분석하시는 분들은 딱 느낌이 올 거예요. 그쵸? 근데, 어, 여기에 지금 지분 투자를 하겠다고 지금 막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단독 기사 나오는 거 보면. 근데 그런 기사 나온다는 거는 거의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아마, 어, 곧 뭐 발표되지 않, 않겠나. 근데 이게 하게 되면은 보통 이, 삼 개월 정도 걸려요. 마무리 하는 데 있어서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투자를 했다. 그 에이디티도 지금 구글이 투자한다고 해갖고 막 폭등했다가 지금 쭉 좀 다시 아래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면은 지금 아마존이 클라우드 쪽을 더 강화시키는 느낌이 계속 들어요. 음. 여기에 지분 투자를 한다는 게 조금은 좀 이해가 안 돼요. 왜냐면은 아마존 돈 많잖아요. 그럼 알엑스티 같은 거, 렉스페이스 같은 거 그냥 백 퍼센트 다 인수를 해도 되거든요. 근데 인수를 안 하고 지분 투자를 하겠다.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, 어, 알엑스티를 보고 거기서, 어, 얘네들 뭐 데이터나 뭐 비즈니스 practice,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어떻게 하는지 요런 걸 쭉 보고, 아, 이거는 정말 괜찮은 회사다 싶으면은 일부 투자했다가 완전히 백 퍼센트 아폴로로부터 사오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폴로도 분명히 이걸 통해 아이피오를 통해서 뭐 돈을 벌었겠죠, 그쵸? 그리고 이걸 또 아마존이 사겠다면은 백 퍼센트 어, 지분 투자 받고 또 사겠다면은 아폴로 입장에서는 why not? 어, 돈 되는 건데. 그래서 이거를 되팔 수 있다. 그럼 아폴로는 이제 큰 돈을 또 버는 거죠. 성공적인, 어, 렉스페이스 인수가 됐던 거예요. 이천십육 년에 렉스페이스를 매수를 해갖고 상장을 시키면서 돈을 한번 벌고, 아마존이 혹시 지분 투자를 하겠다면 그 지분 투자만큼 또 돈을 벌 거고, 두 번 벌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아마존이 아 이거는 다 인수해버려야겠다 했을 때 이걸 혹시라도 다 인수해버리면은 세 번에 걸쳐서 돈을 버는 거예요, 아팔로는. <clears throat> 근데 보통 이렇게 지분 투자를 이렇게 하겠다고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나중에 제 생각에는 백 퍼센트 다 인수를 하지 않을까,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음. 하여튼 뭐 이거는 일단 루머니까 음, 아직은 좀 지켜보자고요. 그러면 이쪽 Rackspace가 있는 이 시장의 시장 점유율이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. 자, 고대디가 지금 일 등이에요. 이십일 퍼센트나 먹고 있어요. 고대디. 자, 고대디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우리나라 분들은. 근데 저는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 어, 제 웹사이트 파이낸스비엔비 닷 컴 웹사이트가 이 고대디 호스팅을 받는 게 아니고 거기에 도메인을 등록을 해놨어요, 저는. 그래서 제, 제 도메인은 요 고대디에 지금, 어, 이렇게 매수, 그러니까 이제 구입을 해놨고, 근데 호스팅은 전 다른 데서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뭐 고대디, 어, 저도, 어, 고객입니다. <laughs> 고대디. 고대디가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뭐 아마존, 구글 클라우드가 있고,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의미 있는 시장을 좀 점유하고 있죠. 음, 팔 퍼센트, 십일 퍼센트, 이십일 퍼센트면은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저게 없어요. 그쵸? Rackspace가 없어요. 그럼 Rackspace가 몇 프로냐? Rackspace는 여기에 한 일 점 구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그쵸? 그쵸? 굉장히 이상하죠. 그죠? 왜 아마존이 굳이 여기에 지분 투자를 하려고 하-, 할까? 어. 하여튼 이거는 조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합니다. 어, 여기 같은 경쟁 업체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음, 일부 지분 투자, 백 퍼센트 인수하, 인수하는 것도 아니고, 쭉 보면은 이제 그 호스팅 업체들이 쭉 있는데, 제가 예, 예전에 이천 년 초반에 사용했던 네트워크 솔루션즈, 여기 아직도 좀 살아 있어요. 그래도 Rackspace보다는 시장 점유율은 조금 높습니다. 근데 이제 신규 그 경쟁자들이 많이 이제 들어와서 어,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. 비싸기만 하고. 그래서 보면은 여기 블루호스트도 많이 쓰고, 보면은 호스트게이터도 많이 씁니다. 그리고 원앤원 호스팅도 많이 써요. 요렇게, 어, 이 미국에서는 미국 애들은 요, 요런 거 많이 씁니다. 음, 원앤원 호스팅, 호스트게이터, 블루호스트. 그냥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.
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요거, 네. 어제 또 테슬라가 미친 척하고 엄청나게 폭등했죠. 그래갖고 그럼 시가총액이 몇인가 하고 <laughs> 좀, 좀 찾아봤어요. 했더니 십이 위예요. 피엔지보다도 높고 월마트에 지금 따라 마시려고 해요. 또 탑 텐이 언제 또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음, 모르겠어요. 이게 테슬라를 이제 주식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테슬라를 어, 사고자 계속 기다렸는데 계속 올라서 못 산 분들도 계실 거고, 어, 저같이 뭐 테슬라가 제 이제 미래 어, 포트폴리오에는 어, 없는 종목이라서 제가 보유 안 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이렇게 어, 세 종류의 시장 참여자가 있겠죠. 음. 미국에는 또 여기에 하나 더 있겠죠. 숏셀러가 있을 거예요. 어, 우리는 한국에서 이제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공매도를 못 치기 때문에 여기서 뺐어요. 이제 미국 애들은 요거를 숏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시장 참여자가 이렇게 어, 크게는 네 개, 우리나라 한정으로 봤을 땐 세 개 이렇게 있다. 그래서 음, 각자 이제 해석하는 게 굉장히 다를 겁니다. 어, 이제 테슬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테슬라는 미래다. 그래서 미래 가치가 지금 계속 반영되고 있는 거고 계속 뻗어나가는 거다. 그래서 이거는 더 갈 거다. 이렇게 하시, 말씀을 하실 거고, 어, 보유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음, 이렇게 사고 싶은데 계속 올라가는 거를 이제 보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고평가다. 이렇게 막 저기, 어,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테슬라를 보는 시각이 그러니까 bull이냐 베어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. 보는 시각이. 어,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게 valuation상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고, 음, 저는 뭐, 저는 뭐 중립이에요. 어차피, 어, 저하고는 제 포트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, 어, 오르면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좋은 거예요. 왜냐하면은, 어, 그 인덱스 펀드가 계속 오를 거 아닙니까? 그럼 다 좋은 겁니다. 이거는. 그렇죠? 다만 이제 그 숏셀러하고 매수 못하신 분들은, 음, 그 반대 의견을 갖고 있을 거고. 근데 이제, 음, 시가총액 십이라는 거는 조금은 부담이 돼요. 제가 봤을 때는. 예, 피엔지만한 회사인가, 또 월마트하고 거의 비슷한 회사인가. 지금 엔비디아도 넘어섰어요. 테슬라가. 음, 엔비디아는 지금 십팔 위 정도 돼요. 음.
네, 엔비디아는 또 여러 가지 좀 얘기가 있죠. 뭐 어, 암을 뭐 단독으로 인수하려고 협상 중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지금 음, 뉴스가 오가고 있습니다. 어, 그런 내용을 저도 계속 좀 보고 있는데 어, 영상으로는 좀 안 담고 있어요. 왜냐면은 아직은 그게 뭐 구체화된 것도 아니고 음, 그 암을 제가 예, 예전에 어, 영상에서 언급한 것, 한 것처럼 어, 소프트뱅크에서 암을 일부만 팔고 나머지, 그러니까 majority는 그냥 소프트뱅크가 계속 갖고 가는 그 뉘앙스의 내용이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엔비디아가 혹시 암을 인수를 하게 되면은 그 소프트뱅크에서 얘기한 그 일부분만 떼어내서 파는 건지 그것도 좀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음, 그런 부분이 있어요. 하여튼 뭐 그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